한 칸 더 높일까? 살아있는 거 잡아먹는다고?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티라노 먹이... 헐떡이 형 이때까지 티라노 키운 게 그럼 어떻게 키운 거야? 모기를 줘서 키운 거 아니야?
응. 던지면 먹어.
던지면 먹는다고?
응.
던지면 안 먹는데 이 새끼 왜 이러지?
메뉴를 바꿔봐요.
아, 스피노칸도 올려야 되는데? 이 정도면 되겠지? 이 정도 높이면. 구워서 줘야 되나? 왜 밥을 안 먹니? 아, 먹는 줄 알았잖아, 씨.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이 개 같은 새끼야. 나도 밥 주기 싫다.
아, 너도 안 먹어.
제가 모닝님, 예, 키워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지금, 네?
네. 아니요.
겁나 크게 지어드릴게요.
네, 제가 다 지었어요. 제가 키울게요.
네 얼굴.
아, 저 새끼 씨발년 여기 존나 예쁘서 지어놨는데 개새끼가.
네 얼굴.
혹시 인테리어 해주시는 분 없나요? 바이오 5개.
응, 네 얼굴.
야, 일로 와봐.
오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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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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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안녕.
혹시 다이아 있는 사람? 다이아 있는 사람 없나요? 아, 다이아 있는 사람 없네. 어?
활택형 선수 못, 진유 나왔지.
이 새끼 아주 자랑을 하고 싶어갖고 그냥. 어? 기분 좋지? 뭐야. 기분 좋을 때
나포아, 오늘 형 인생 강화에서 아마우리 6화 만들었다.
아, 니 못 봤지?
어?
저형 은영이 강하라에서 선수 다, 자기 막 돈에 6,500만 원 있었거든?
어.
아마 우리만 4천만 원어치 샀어. 4,500만 원.
아마리 얼마, 그래서 육화에서 얼만데?
1카, 저 형 지금 아마우리 그 뭐냐, 8,500만 원짜리 있어.
밥이네.
한 칸 더 올리면 되네.
니 강화하는 걸 봤어야 돼. 진짜 우리는 너무 웃겼어.
야, 모몽아,
예, 형.
모몽아.
예, 형.
월배 싸니, <laughs> 월배 싸비 어때?
아, 쓰레기야.
개새끼들이.
어, 잠깐만, 뭐야, 저 누구야? 저 매트 뭐야?
어?
레터 있는데 공간에, 씨발려라, 누구야?
쓰레기야, 쓰레기.
너 누구야?
어? 내 공룡 뒤졌어?
어, 너 공룡 갑자기 이거 어제 서버 열어놨는데 죽었더라. 니거.
이런!
그거 죽었어.
니거 죽었어.
어떤 씨발 새끼야.
아니, 죽인 게 아니라 증발했어.
배고파서 죽었어.
너지?
내가 봤을
쭈니 너
아니, 배고파서 죽은 거라고.
때 선생님이 죽인 거 내가.
그러니까 밥을 안 줘서.
지랄하지 마라.
진짜 밥을 안 줘서 죽었다니까?
진짜 내 것도, 아, 내 건 안 죽었지.
우리 건 다 살았는데 니 것만 죽었어.
그러니까 니 거는 딴 데 있었잖아.
좀 이상.
여기에 있는 거는 밀크님이 다 밥을 줬어.
똑같이 만들어라.
제 거 못 키웠는데?
쟤 나랑 똑같은 거.
똑같이 생긴 거 하나 키웠어, 쟤도.
뭐라 했냐?
자꾸 우리 집 공간에서 누가 닭알 세배 가는데 뒤집니다. 랩터한테 두드려 맞고 싶지 않으면은 그런 짓거리 하지 마세요.
다 죽이기, 아, 제가 들어가 다 죽이기 전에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
야, 살았어.
이웃의 무관심으로 인해서 너의,
이웃이 너냐!
나
너 상관이야.
와, 야, 이 새끼. 오, 이 새끼 느낌 아는데? 오, 야, 느낌 있다.
그죠?
오, 야, 로몽이 느낌 있는데 겁나 좁은 공간에서 야생의 느낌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 이쁜데?
어차피 사실 그거 깻모로 키운 거야.
<laughs>
할만했네.
<laughs>
그거 내가 죽였어 사실.
아, 씨. 나 키우기 어렵더라고. 깻머리 키웠지.
다이아나 아니면은 다른 거 있는 사람 없습니까?
나 잠깐만, 나 공룡 한 마리 어디 갔지?
아, 저 새끼 맨날 깨모, 이 씨발 쓰레기 새끼야.
<laughs> 아, 찾았다. 아, 깨먹을게요.
니 뒤진다, 진짜?
아, 잔디 하나만, 잔디 하나만.
이 새끼 깻모 해가지고 찾는 게 아니라 뭐 이상한 거 소환하는 것 같은데요.
이 새끼 자꾸 소환하네?
잔디 하나만 뭐냐?
잔디 하나만 했어요, 잔디 하나만. 아, 이거 솔직히, 나 땅 너무 침침해.
그럼 근데 어디 살고 있냐?
나 지금 월세.
아, 미친 새끼 너가 지은 집에 살아.
헐떡형 그 작은 거 이름이 뭐야?
어?
그 작은 거 이름이 뭐야?
뭐, 콤포는 어쩌고저쩌고야. 몰라. 이상해.
야, 개쭈 너 밀 갖고 있냐?
아니, 나 농사 안 지어, 지금.
어? 뭐라고?
나 지금 확장하고 있어. 아, 안 보여. 비켜.
그래? 아, 오른쪽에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게.
얘들아, 여기서 잘 쉬고 있어. 형 갔다.
쭈형, 나 이거 염료 가져간다.
어.
여기 보면은 바트랑 개쭈니의 주라기 공원인데 여기는 진짜 야생을 느낌으로 해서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여기 보면은 바다 이제 호수에 그 공룡같이 생긴 새끼도 두 마리 있고, 또 여기 이렇게 두 마리 있고 굉장히 크네요.
난하고 제리예요.
어, 찐, 예, 찐.
그리고 이 새끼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바트께 이거 이렇게
야, 호떡 형이 커, 티라노가 커, 트리케라톱스가 커?
스피노가 제일 커. 그리고 밀크는 여기 초식공룡이랑 바다 저거 키우는 게 따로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나 초식 안 키우는데?
너 초식 키우는 공간 있었잖아.
초식 그거 없애고 티라노 키워, 두 마리. 알로도 키워. 초식 다 죽여버렸어.
어? 야, 초록색 티라노다. 니 어떻게 초록색 티라노 만들었어?
몰라, 그냥 나온 거 봤는데 다 초록색인데? 알로는 빨강색이야. 입이.
얘들 다 싸우면 어떡해? 우와!
몰라, 싸우지 않을까?
야, 니 어떻게 이거 만들었어?
그냥 나왔어.
와, 개부럽다. 얘 초록색이랑 님들아 알로 빨간색이야.
야, 나 티로는 알 하나 있는데 이거 가질래?
나 하나 줘. 나 두 마리 키우고 싶어.
티라노 교배해보려고 나도 여러 개 만들고 있어.
감사합니다. 와, 개 이쁘네. 알로 빨간색 진짜 이쁘다. 완전 희귀네. 나도 빨간색 떴으면 좋겠다.
또 먹네.
아, 예, 예. 아, 그냥 보는 거예요. 아, 존나 병신같이 지어놓고서 여기서 키운다고요? 한번 볼까?
귀엽죠? <laughs> 네. 고기가 없어요.
네?
고기가 없어요.
혹시 이 육식이죠?
네.
그럼 제가 이거 해드릴게요. 얘들 먹어요.
나 얘네 안 해봐.
먹죠, 먹죠. 지금 먹죠. 방금 먹죠, 먹죠. 봤죠? 먹는 거.
어?
봐봐, 보여드릴게요.
뭐야? 배고픔 안 오르는데, 근데?
봐봐, 봐봐. 올라요. 배고픔 올라요.
어? 올랐다. 아, 뭐야, 왜 이렇게 조금 올라?
3씩 오를걸요?
아씨, 한 마리에 3이라고?
그니까 엄청 많이 올려야 돼요. 아, 이거 저 나가 내 것처럼 닭알 졸라 많이 소환해 놓으면은 나중에 닭들이 막 그거 해가지고 좋아짐.
다.
근데 왜 랩터 집 옆에 따 해놨어요?
네? 그냥 여기가 저희 집인데요?
아, 기분 나쁘네.
어?
아씨.
닭이다.
닭 뭘로 유인해야 되지?
씨.
씨앗.
아.
씨,
씨야, 밀이야?
씨앗.
그냥 그러지 말고 닭을 유인해 오지 말고 헐떡형집 가가지고 닭 서리를 해가지고 닭을 풀어놔. 존나 많이. 계속.
호동형이 죽여.
뭐야, 왜 죽여? 왜 때려? 왜 때려? 아, 거미 개새끼야! 죽여! 그렇지! 싸워라! 이겨라! 와! 레터! 야! 역시 아마우리. 좋아.
진짜 장애인 같다. <laughs>
무섭다, 이제.
존나 세요.
진짜 장애인 같아, 씨발.
봤어요, 여러분들?
진짜,
아마우리 존나 세죠, 여러분들. 아, 이거, 오.
씨발 장애인 같아.
<laughs>
<laughs> 자기는
아니,
기분 좋습니다.
아, 무슨 이렇게 장애인 같지?
형님 정리할까요?
그 다음에 티라노 한 마리 더 키자. 응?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네.
<laughs> 아니야, 자르지 마. 자르지 마, 괜찮아. 아, 티라노에서 한번 다 풀어봐.
와, 장애인.
알로 안 옮겨도 돼. 알로는 벽 안 부숴서 그냥 저기 밑에다 놓고 먹을 거면 계속 주면 돼.
형, 헐떡이요.
어?
죽나?
날 좀 주면 안 돼?
뭐?
달걀 좀 주면 안 돼?
어, 닭 죽이지 말고 가져가.
근데 문 좀 열어줘.
어디 있는데?
여기, 여기.
모르나, 이 새끼가?
여기, 형, 뒤에, 뒤에!
아니, 안 먹어, 이 새끼. 왜 안 먹지? 이 새끼 단식 투쟁하는데, 님들아? 아씨.
존나 많아.
스피너야, 밥 먹자. 아, 이 새끼는 밥을 졸라 잘 먹는데.
두 마리는 나오겠지, 여기서 설마.
오른쪽 클릭해도 안 돼. 얘는 스컬 스틱이라는데, 스컬 스틱으로. 얘도 지금 스테이밖에 안 되는데 왜 이러지? 헐떡형, 원래 저 새끼 스테이밖에 안 돼?
아니?
그거, 호구.
아, 죽여야 돼?
네, 그거 그냥, 걔는 답 없는 애.
못 이기네.
죽여야 돼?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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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도 스테이브한테 썼는데 갑자기 나중에 와서 해보니까 또 되더라고.
아, 어릴 때는 안 되나 보다.
어릴 땐 안 되나봐.
또 유식한 애들은 어릴 때부터
야, 이거 먹이통은 어떻게 바꿔야 돼?
육식의 본능인가 봐.
아, 나 전부 다 스테이 걸렸다, 나도. 아, 씨발.
그니까 초반에는 그래, 초반에는.
장애인 새끼 걸린 거 축하드립니다.
야, 야, 먹을 거 통 어떻게 만들어?
주인 닮았네.
먹을 거 통 좀 알려줄 사람.
철 3개인가? 철 3개하고 양동이랑 유리랑.
철 3개랑 양동이랑. 그거는 먹을 고통 아니잖아.
아니야? 맞지 않나? 유리랑?
아, 뭐 세 마리밖에 안 나와.
먹을 고통 아는 사람 없나요? 아, 모니긴 뒤진다. 데이노 이거 갖고 와라. 너 설마 너 소환했냐 그거?
<laughs> 어.
어,
너 뒤졌다. 너 그거 죽인다 내가 지금.
아, 왜?
어?
돌 가져갔잖아.
뭘 왜야?
돌 가져갔잖아.
어? 아, 알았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인정할게. 돌 하나 꽂고. 아, 여기 있으니까 아, 이게 공룡 우는 소리가 존나 빡치네. 너 그냥 나가. <laughs> 너 그냥 나가, 이 개새끼야.
어? 뭐라 했냐?
너 그냥 나가, 이 개새끼야. 그리고 그 바이오 다 썼어, 이 개새끼야. 나가, 그냥 너. 이제 필요 없으니까 나가, 이 개새끼야.
어, 못 나가, 못 나가, 나 못 나가.
아, 좆같네. 어? 뭐 나왔다. 어? 이상한 거 나왔어. 페치케파로사우루스. 뭐야, 이건? 와, 대박이다, 이거. 어, 존나 신기한 거 나왔네, 님들아.
저거, 그거, 아까 그 옛날에 그 로몽이 귀여운 거.
죽은 거?
박치기.
아, 박치기. 아, 박치기. 아, 박치기. 그럼 초식 공룡도 키워야 되겠다, 위에다. 이거 유리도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유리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다 15개 구워버리고, 유리 조금 빼서 뭐뭐 넣어야 되지? 아, 맞다, 티라노! 아, 티라노 주인 없으면 진짜 그 새끼는 MAB도 몰라보는 새끼. 아니, 그 새끼는 MAB가 없으니까 좆되는데?
에이,
와! 좆됐다. 아, 망했어요, 여러분들.
아, 왜, 아, 근데 이거 왜 스테이마 되지, 짜증나게?
아, 나중에 커지면은 바뀐다고 뜨라야.
아닌 것 같은데.
또라이야.
뜨라야.
죽이라고? 그럼 나 티라노 없단 말이야. 아까 밀크가 티라노 하나 준 게 다 끝이란 말이야. 어떻게 그러면
아, 내 동물들 너무 귀여워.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버튼하고, 유리에 철 하나에 양동이었나? 이거 아닌가? 이걸로 아는데? 4번 버튼, 1, 2, 3, 4번 버튼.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집으로 나가는 길이 알로 통해서 나가는 길밖에 없어요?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아, 물양동이? 네?
알로 통해서 나가는 길밖에 없어요?
아, 여기가 왜 뚫려있나 했더니 뚫린 게 아니라 여기도 집이네? 기준 그거 목장?
어,
아, 건드리지 마세요, 우리 집.
우리 집이야. 뭐하냐, 너 여기서?
여기에다 였다가 아, <laughs> 나 여기 좀 키우게.
야, 뭐야, 이 새끼야! 헐!
야, 잠깐 여기 물로 들어 찰 거거든?
다행이다.
어?
이따가 팔로우 해달라고 할 때 해주면 돼.
야, 다이아 있는 사람 없냐? 나 다이아 지원 좀만 해주라.
그렇대요, 활동님.
어?
헐떡이 형, 다이아 좀 지원해주시면 안 돼요? 헐떡님,
왜요?
다이아 좀만 지원해주시면 안 돼요?
저 다이아 없어요.
어우, 쉣.
나 다이아 15개 있는데.
어우, 쉣. 다이아 좀만 지원해주시면 안 돼요?
몇 개야?
3개만.
그럼 난 뭐가 좋지?
바이오 조금 드릴게.
아유, 나 필요 없는데.
다 썼다며요.
네?
<laughs>
아, 좀만 지원해주세요.
아니, 원래 있다 없다 하는 거야.
어?
달걀 한 줄?
아, 상관없어. 꺼져, 그냥 필요 없어.
<laughs> 뭐라고?
아싸, 나 동물 3마리 됐다.
아, 자, 모니가 재미난 거 보여줄까?
어?
일로 와봐. 나 여기다 양 키우거든.
뭐야,
양 두 마리 갇혀있어, 여기.
뭐야, 왜 여기 있어?
원래 여기 갇혀있었어, 처음부터.
아, 뭐, 아, 이거 아예 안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끼어 있네?
어, 안에 둘이서 같이 끼어있어, 웃기게.
뭔가 시켜봐.
와, 우리 알록 굉장히 컸어요.
기다려봐, 와봐.
배고프니? 밥 줄까? 1, 3, 철, 2, 2.
무슨, 뭐야, 이거. 진짜 완전 그냥 자연에다 울타리만 치고 있네.
그래. 힘좀 꽉 돈 없지?
이거 아닌데? 그냥 양동이?
이상하네.
아, 어떤 새끼가 물양동을 해가지고.
야, 뭐해? 저기요, 쭈니님.
네?
이거 뭐예요?
아, 그거 없애세요, 님이.
아, 물 새잖아요.
집에 물 새는 거 처음 보셨어요?
진짜 물샘.
나갈게요. 보증금 다시 돌려주세요.
네, 보는 거 없어요. 안녕히 가세요.
야.
적당히 해라, 야.
안 되겠다, 얘들아. 니네 각이다. 아, 빨리, 뭐.
아, 보증금 뭔데 어찌라고! 아, 근데 여기다 횃불 하면 되잖아요. 안 되네. 됐네. 그럼 됐네. 그럼 답이네. 아, 그리고 물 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 새끼들 물도 먹고 그러게.
얘네 스트레스 받아요.
네 면상을 보면 스트레스 받지, 당연히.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나 그럼 좀 물 놔야겠다.
물 놓으면서 좀 느낌 있게
얘네 우는 소리 왜 이렇게 시끄럽냐?
댕기셔야죠.
<laughs> 짜증나게.
가루 필요 없고, 이거 필요 없으니까 좀 넣어놓고, 자도 필요 없고, 돌도 한 세트 넣어놓고. 창고 뒤지지 마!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 새끼. 아, 니 창고 뒤지 마.
아니, 양동이 빌려준다면서요.
아, 양동이요? 양동이 밑에 하나 있어요. 하나 가져가세요. 많아요, 양동이.
10개나 있어.
저 양동이 빌려가셔서, 아, 그 월세 내, 아, 일세 내셔야죠, 일세.
무슨 소리예요? 아직 4일차인데.
아, 일세 내셔야죠.
아직 4일차잖아요.
첫날에 들어왔을 때 첫 달 월세 안 냅니까?
아니, 무슨
됩니까?
빨리 주세요.
소리예요. 그럼 보증금 주세요. 뺄게요, 방.
보증금 없어요. 그냥 빼세요, 그러면.
그럼 저도 안 빼요.
아, 이 새끼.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일단 월세 주세요.
아니,
이분들 아직까지도 월세로 싸우고 계시네.
월세 주세요, 빨리.
잠깐만요. 그럼 일단 물부터 퍼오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뭇잎도 좀 더 필요하겠다.
아, 자갈은 조금 가져가서. 자갈 계속 나오네?
야, 로몽아, 박치기 공룡이 초식이야?
어.
아, 박치기 초식. 쟤들도 좀 많이 음식 먹이고 해야겠네.
물 마땅히 좋을 만한 데가 없는데.
어? 공룡 물도 먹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뭐야, 이건.
근데 생각해보면 집이 안 그래도 좁은데 여기서 또 그래야 되나?
이 새끼들 싸우진 않겠죠? 1400.
여기 집에 무한물 없나요?
무한물 없어요.
우물 가서 푸면 돼. 어? 눈 빨개졌다.
어? 밑에 빨개졌어?
응.
어! 됐다! 아!